이것도 빠티오인가요? 빠티오?
어. 좋아 보이네요.
지금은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. 현재 시각은 네 시 십팔 분인데 <laughs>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이 상태로 가다가는 한국에서 아주 시차 적응이 힘들어가지고 에 될 게 뻔합니다. 근데 일해야 되는데. 하이쿠. <laughs> 저희는 지금 크리스마스라서 오늘이 크리스마스 당일인데 진짜 문 연 데가 한 곳도 없어요.
오,
진짜 열었다고 하고 가면 다 닫혀 있고요. <laughs> 아, 근데 닫혀 있었잖아요.
사실 안 가보셨잖아요. 아, 그쵸, 그쵸. 말라가
아이스크림 가게 다 닫혀 있었잖아요.
그렇네요.
아이스크림을 사줄 것처럼 데리고 가놓고서 다 닫혀 있어요. 아주 사기꾼이죠. 사기꾼이에요, 사기꾼. 지금도 사실 지금 저희 문 열려있는 가게 있는데 약간 내가 그, 그 가는 건 어떤 식의 제안을 내비쳤지만 지금 또 흑인이가 자기 혼자 가겠다고? 자기가 찾은 데를 가겠다고?
아, 근데 이건 이유가 있습니다. 이거를 가겠다고 저녁에 가다 보면
예, 예.
저녁에는 좀, 좀 타격이 커요.
아,
갔는데 문 닫았으면 저녁에 피로감이 두 배가 되기 때문에.
예, 예.
근데 딱 봐도 지금 이 거리에서 문 연 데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.
야. 이, 이 거리에 있는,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우리를 환영하는 폭죽이 터지고 있습니다.
요 앞이에요.
저 집인 것 같은데 문을 닫았어요.
뚜시, 뚜시. 내가 그래서 아까 열린데 가자고 했잖아. 했잖아.
턴.
아.
뭐 더 가기도 전에 의미가 없네요.
자, 혜인이가 어, 또 문 닫는 가게를 찾아가지고 내가 그래서 아까 그 문 연 가게 가자고 했는데 말이죠. 그럼 전 이제 그 가게 메뉴를
당황스럽지만 마트도 열지 않았어요. 지금, 지금 살 수 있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. 건너서 저 음식점이나 갑시다. 저 음식점도 문 안 닫으면 다행이지. 밖에서 먹을까? 들어갈까? 들어가면 바인 것 같은데?
Hola, estamos cerrados.
올라.
아, 아, 오케이.
Closed.
크리스마스.
네, 그나마 연대도 일찍 닫았어요.
잠시 멈춰.
지금 크리스마스 당일날 죄다 문 닫아서 그나마 열었다고 생각하고 온 이곳이 일찍 문을 닫았어요.
음,
근데 이게 일찍 문을 닫는 게 저녁 장사를 안 하는 건지 그냥 쉬는 시간인 건지는 사실 알 수 없어요.
아니요, 그냥 크리스마스라서 쉬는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?
구글도 써있죠? 크리스마스 영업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벌써 문을 닫으시고요. 월요일, 화요일에는 아예 영업을 안 해서 우리는 더 이상 이 식당에서 먹을 기회가 없습니다.
자, 우리 여기 떠나봅시다.
가까워요?
아유, 그럼요. 제가 가까운 삼 분 거리 걸어서. 닫는 준비를 하시는 것 같은데?
끝났다고 돼 있어? 아, 그렇네.
아, 노역인 비샬 타파스의 고장에 와가지고 지금 누가 크리스마스에 어? 감히 외식을 할 생각을 해? 다들 가족과 함께. 보세요. 오늘도 지금 가족과 함께 여기 테라스에서 열심히 먹고 계시네요. 우리 물도 없고
그러게, 지금 숙소에 물도 없고.
뭐 음료도 없고 마실 거라고 샴페인밖에 없어.
물 달라고 하면 주니까.